와. 와우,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애니메 리본이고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오뎅을 얻어놨는데 오뎅을 한번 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reroll부터 돌리도록 할게요. 여기서도 reroll을 돌리게 되다니. 아, <laughs> 제발. 워리어 넘기고 아처. 아, 솔직히 슬레이어 하나 정도는 노릴만 하지 않나? 이렇게? 어허? 하나 빨리 줘 그냥. 익스플론 이게 뭐야? 데미지 25% 증가. 아, 근데 이거 말고 신하니까 제발 하나만. 깔끔하게 깔끔하게 지금. 여기서 이러는 거야? 재미없다. 재미없어. 재미없어. 진짜 재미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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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없다고. 제발 진짜. 에? 에? 아누비스. 뭔가 좋은 거. 아! 아! 네, 결국 여기서도 reroll은 개망했네요. 하, 네, 오뎅 리브나 하죠. 가자. 자, 왔고 오뎅 한번 2,300원이네요. 여! 아니 잠깐만. 야! 어떡해! 와, 스킬 이펙트 봐. 이거 어쩌면 좋아. 와, 오뎅! 야, 자, 스킬 이펙트 한번 제대로 보도록 하죠. 야! 어떡해, 나 진짜 미쳐, 오뎅! 와. 와, 여기까지 그냥 거미 무슨. 와, 이야! 어떡해, 스킬 이거. 완전 멋있죠? 알아요, 저도. 와, 그니까 뭐 링을 날리는데, 스킬이 그냥 장난 아니다. 요렇게 어니언 링을 날리네. 역시 오뎅탕. 자, 오뎅 완전 멋있죠. 1렙부터 데미지가 300에 6초에 16입니다, 사거리. 좋습니다. 아주 멋있어요. 자, 그럼 일단 돈 좀 모을게요. 자, 돈이 어느 정도 모였고, 업그레이드 계속 시키도록 하죠. 하키 타이푼! 와! <laughs> 쉣! 와, 뭐야? 와! 이펙트 봐라. 죽이네. 한 번만 더. 야! 대박. 자, 다음. 자, 5,500원, 6,900원. 하키 크로스 레기지. 일단은 데미지 1000에 5초 23입니다. 자, 업그레이드 시켜볼게요. 자, 스킬이, 오, 원형으로 바뀌었어. 뭐야, 뭐야. 야!
<laughs> 쫙! Holy 리버블 리버블. 와, X자로 이렇게. 야, 근데 이게 왜 그라운드야? 이거는 하이브리드인데 누가 봐도 아쉽게 그라운드네요. 자, max level. 야, 얘가 진화가 있죠? 오뎅이 이게 진화가 있을 건데, 아, 너무 멋있네, 오뎅. 그냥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예. 오뎅 몇 마리까지 소환되지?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요렇게. 간지 봐라. 와. 와, 일단 오뎅 여기까지 보고 돌아가도록 하죠. 아, 오뎅을 봤는데 오뎅탕이 너무 먹고 싶. 자, 저 오뎅을 봤는데 너무 멋있죠. 이게 제가 알아보니까 이게 뭐냐면, 이게 범위 내외에 있는 그 저희 팀 유닛을 2%씩 최대 치명적인 확률이 이제 올라간다. 최대 20%까지. 치명타 데미지까지 다 확률이랑 데미지 올라간다 소리고요. 버프 K인 것 같죠? 짜라라. 오뎅 리뷰했는데 너무 멋있죠? <laughs> 어떡해, 너무 멋있어. 일단은 계속 쭉쭉 스토리를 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